자, 폴라리스AI 오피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동호입니다. 구월의 첫 번째 장 시작부터 주가 끌어올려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이전트 노바 출시의 기대감과 잇따르는 대형 화재의 공공재난 안전부문 사업이 부각이 되면서 에스아이 분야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확보하고 있는 우리 폴라리스 기업이 많은 수혜를 받고 있는데, 아무리 에이아이 버블론으로 인해서 산업 정체에 타격을 입혔던 것은 맞습니다만 우리가 목표했던 목표치보다 매출이 기대를 못 미쳤던 것뿐이지 에이아이의 본질은 미래를 주도하는 섹터 자체인 것은 맞는 거거든요. 위기를 기회로 바꾸기 위해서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도 지금의 상황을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기회로 만들기 위해서 전반적인 내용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자면요. 자, 우리 폴라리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일월부터 오월 달까지 끝없는 상승 보여주면서 우리 가족분들 그리고 주주분들 가슴을 뜨겁게 했던 그런 종목이죠. 자, 저희 강동호의 가족분들은 오월 팔일 날 이 차 매도가 들어가면서 백이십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한 엄청난 종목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매도 타점을 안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신 우리 가족분들은 정말 반성해 주셔야 됩니다. 자, 하지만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치지 않으면 다시는 소를 기를 수가 없겠죠. 이번에 경기 침체와 맞먹는 코스피 코스닥의 큰 하락이 있었습니다. 이 분기 실적 발표도 있었고 계속해서 추가 매수 들어가고 있었는데, 자, 제가 주말 동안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드렸었죠. 바로 오늘 삼 차 매도가 라이브 방송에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폴라리스AI 계속해서 조정받다가 조금씩 반등하고 있는데 무슨 삼 차 매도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있으시겠지만, 최근에 딥페이크 사건 관련해서도 폴라리스가 수혜를 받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만 본질은 에이아이입니다. 폴라리스 에이아이와 오피스가 같이 움직이고 있는 이유도 여기에서 나오는 거고요. 이번에 한글과 컴퓨터와 신사업 발표가 임박을 했기 때문에 주가 변동성 굉장히 크다가 한 방에 치고 올라갈 거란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신사업에 관한 일정과 그리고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많지 않으시잖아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폴라리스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주주분들이구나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삼 차 매도가와 그리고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폴라리스가 여러 분야에서 곽강을 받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만 이번 주부터 본격적으로 에이아이 관련해서 호재 뉴스들 계속해서 쏟아져 나올 거거든요. 자, 하지만 이 호재 뉴스로 주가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 호재 뉴스를 결국에는 수익 실현을 할 수 있어야겠죠.
자, 여러분들 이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바로 매도입니다. 매도. 자, 매도를 하지 않으시면요, 사이버머니에 불과하거든요. 힘들게 올려놓은 거 그대로 떨어지면 배만 아프시잖아요. 그림의 떡이라는 거죠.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하는 차트는 절대로 없습니다. 올라갔으면 수익 실현 물량이 나오는 거고요. 다시 한번 전고점을 뚫어줘도 수익 실현 물량이 나오는 것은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에서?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아가야지 내 주머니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겁니다. 자, 저는 실제로 일 차 매도가 안내드릴 당시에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점 안내드리지 않았었어요. 삼월 오일 날 이백오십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을 했었고요. 앞전에 말씀드린 오월 팔일에도 최고점 안내드리지 않았었습니다. 왜? 저는 여러분들에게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보여드려야 될 의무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로 위험한 타점 안내드리지 않아요. 자, 제가 열 번, 백 번, 천 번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보여드려도 단 한 번 크게 물리게 되면 제가 지금까지 쌓아왔던 명성들 그대로 무너지는 거기 때문에 제가 팔 년 정도 방송하면서 느낀 거거든요. 자, 우리는 대박을 바라는 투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요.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내가 투자를 하고 있는 이 목적이 뭔지, 그리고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어느 타점들을 잡아야 되는지 이제는 여러분들도 정확하게 인지하실 필요가 있으세요. 자, 아직까지는 폴라리스라는 종목은 매출, 영업이익, 실적 발표보다는 가치적인 측면에서, 기대감적인 측면에서 주가가 더 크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신사업으로 주가는 다시 한번 말도 안 되게 치고 올라갈 거고요. 여기서 전고점을 넘어서냐 안 넘어서냐의 문제는 있겠다만 수급과 내용들 확인해서 모든 여러분들이 모두가 수익 보실 수 있게 저는 어깨 높이에서 매도를 하고 나올 겁니다. 자, 제가 일 차 매도가, 이 차 매도가를 안내를 드렸었지만 단 한 번을 매도를 못하시고 지금까지 끌고 오신 이후에 라이브 방송 오셔서 언제 매도해야 될까요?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좀 더 기다려야 되나요? 라고 질문 주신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제가 단호하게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 주가 크게 치고 올라가잖아요. 전고점 뚫고 올라간다라고 할지라도 여러분들 수익 못 보세요. 왜? 종목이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이 매도 타점에 대해서 관심이 없으시고 비중을 두지 않으신다면 결국에 수익은 매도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주머니로, 지갑으로 들어가는 것이랑은 관련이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저한테 질문을 하시죠. 어떤 종목을 사야지, 매수해야지 크게 올라갈 수 있을까요? 이게 아니라 내가 어떠한 이유에서 이런 종목을 매수를 했는데 어떻게 매도를 해야 내가 수익을 볼 수 있을까요?로 저한테 질문을 주시는 게 맞아요. 매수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신 거고 선택을 하셨다면 매도는 필수인 부분입니다. 우리가 주식을 하고 있으면 돈을 벌기 위해서, 수익을 벌기 위해서 주식을 하고 있는 건데 주식의 가장 큰 장점이 뭐예요? 부동산과 다르게 현금 유동성이 좋다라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그 장점을 살리셔야 되죠. 내가 아파트 일억에 사서 백억까지 올라간다라고 할지라도 죽을 때까지 그 아파트에 살면 수익이 아닙니다. 물론 자녀분들은 좋아하실 수 있으시겠지만 수익이라는 건 결국에는 내 지갑으로 수익이 들어와야지만 수익률이라고 우리가 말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아니 무슨 된장 고추장도 아니고 왜 자꾸 묵혀요. 물론 길게 보면 미래를 담당하는 섹터이고 산업 자체가 무너지지 않는다라면 결과론적으로 우상향을 할 것은 사실입니다만, 내가 목표한 기간까지 여러분들 차트표 안 켜보실 자신 있으세요? 아니 켜서 보신다라고 할지라도 자잘자잘한 조정과 상승에 여러분들 반응 안 하실 수 있으신가요? 없으시잖아요. 자, 그렇다면 지금 종목이 가치적으로 움직이는지 가격적으로 움직이는지는 우리가 좀 분리를 하셔야 돼요. 가치적으로 움직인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기대감으로 올라간다라는 거고, 기대감으로 올라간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거품가가 껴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거품가 껴있으면 뭐 어때요? 우리는 이거를 수익으로 전환할 수만 있다라면 더 큰 큰 기회입니다. 자, 그리고 가격으로 움직이는 것 같은 경우에는 매출, 영업이익, 실적과 관련들이 있겠죠. 대부분의 많은 종목들은 이 가치로 인해서 주가가 크게 올라갔다가 실적 발표로 인해서 거품가가 빠지고 원래 자리로, 본래의 본인의 가격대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걸 오랫동안 반복을 하면 그 기업이 무겁고 안전적인 종목이 되어 가는 거고, 아무튼 지금은 폴라리스 같은 경우에는 가격적인 매출적인 부분보다는 최근에 대형 화재로 인해서 안전 부분 사업이 부각이 됐다라는 이유로 주가가 상한가 근접하게 올랐잖아요. 기대감적인 부분으로 인해서 주가의 요동성이 더 큽니다. 그걸 대표적으로 테마 종목이라고 말을 하는 거고, 급등락이 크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를 이용할 줄 알아야 돼요. 이걸 이용할 수 있으려면은 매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매수하신 거는 솔직히 마음 아픈 일이지만 매수하셨을 때 이유가 있으셨을 거 아니에요. 뭐 남이 좋다라고 했든 내가 공부를 해봤는데 에이아이가 미래적으로 좋을 것 같다라고 뭐 그런 생각을 했든 간에 타점에 따라서 매도 방식이 달라지겠지만 고점에서 잡은 건 내가 실전 경험을 쌓아가면서 다시는 그러지 말아야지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부분인 거고, 결국에 매수를 하셨다면 내가 생각하는 주가가 반대 방향으로 흘러가서 장기 투자라는 핑계 뒤에 숨어 계실 게 아니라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는 수익을 어느 정도 확정을 지어 놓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회복을 하시고 추후에 기사, 공시, 수급들을 따져봐가지고 다시 한번 진입을 하시던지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시던지 해야 될 거기 때문에 단순하게 미래에는 잘 될 거야, 언젠가는 올라갈 거야 라는 생각으로 여러분들 종목을 방치하신다면 그때까지 날리는 기회비용, 매몰비용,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빠지는 머리카락까지 한다면 손실은 엄청나게 클 겁니다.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주가가 어떠한 이유로든 다시 한번 급등을 했었을 때 지금까지 관망만 하셨잖아요. 주가 다시 한번 올라간다고 여러분들 수익 크게 못 보세요.
똑같은 실수를 반복을 하실 겁니다. 사람은 어쩔 수가 없어요. 내가 팔면 더 올라갈 것 같아요. 안 팔자면 불안하죠. 그러한 심리, 사람의 욕심 때문에 내가 어깨 높이에서 무릎 높이에 사서 어깨 높이에서 팔라는 말을 지겹도록 들어왔어도 손가락이 안 움직이시는 걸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러면 옆에 있는 개미들도 똑같고요. 전문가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항상 손절가, 목표가를 정해놓고 매매하는 이유도 저희도 계좌에 마이너스 찍혀 있으면 객관적인 판단력이 틀어집니다. 물론 실전 경험이 남들보다 많기 때문에 포트폴리오도 잘 짜여져 있기 때문에 감정에 휘둘리는 일은 적기는 하겠지만 저희도 객관적인 판단력이 흐트러져요. 목표가를 설정해 놓는 것도 갑자기 주가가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올라가면은 차트는 여기서 매도하라고 말을 하는데 혹시나 하는 마음에 판단이 흐트러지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는 반대 방향으로 주가가 흘러갔을 때 대비책을 마련해 놓을 수 있어야 돼요. 그거를 항상 수익 실현으로 여러분들이 대처를 해 나가셔야 됩니다. 내가 만약에 여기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확정을 지어놨잖아요. 여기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확정 지어놨으면 주가가 혹시 몰라서 빠졌다라고 할지라도 내가 물타기를 할 거야. 그 물타기 하는 비용을 내 주머니에서 갖고 오는 게 아니라 삼십 퍼센트 수익을 확정 지어놓은 이 금액에서 물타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게 있어야지 여러분들 대응을 하실 수 있고 대처를 하실 수 있고, 혹여나 나 폴라리스 포기, 나 더 이상 안 바라보고 오 년이든 십 년이든 추후에 주가가 많이 올라가면 나 그때까지 주식 쳐다도 안 볼래, 다른 종목 잡아볼래 할 때도 이 수익금, 수익을 확정 지어놓은 금액에서 종목을 옮겨가시는 거예요. 이러한 포트폴리오의 원동력은 내가 수익 확정을 얼만큼 했는지에 따라서 나옵니다. 백 퍼센트 매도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칠십 퍼센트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저는 최소한의 기대감으로 특히 주가가 올라간다라면 거품가가 껴있을 거고 수익 실현 물량이 빠르게 나오기 때문에 단 삼십 퍼센트라도 수익을 확정 짓고 넘어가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걸 우리가 거품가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최고의 시나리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물리신 경험 생각보다 많으셨을 거예요. 자, 이번에도 욕심 부리다가 수익권 이탈을 하실 건지 아니면 어깨 높이에서 내 주머니로 챙겨 가실 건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저는 모든 분들이 어깨 높이에서 모두가 수익 볼 수 있는 타점을 안내를 드릴 거고요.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을 따라오시든 안 따라오시든 모든 매매의 책임은 여러분들이 지시는 거지만, 여러분들이 저를 믿고 따라오신다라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는 강동원을 만나기 전과 후로 달라지실 거예요. 제가 그렇게 할 수 있고요. 그렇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폴라리스 문자 보내주시면, 자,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뭐 주주분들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제 영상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기 때문에, 물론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다이렉트로 소통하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지만 평일날 바쁘시잖아요. 일하고 집안일 하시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나 지금 폴라리스 조주고 너 영상 시청했다 라고 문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삼 차 매도가와 그리고 신사업에 관한 일정을 일석이조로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영상 뒤편에 좋은 내용 아직 많이 남아 있어요. 하지만 오늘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 요 삼 차 매도가 알아가시는 게 결국에는 돈 벌어 가시는 거예요. 왜? 지금까지 말씀드렸잖아요. 결국에는 매도를 해야 여러분들 주머니로 수익이 들어가는 거고, 저 말고도 다른 전문가님 영상을 보시더라도 이 매도가 안내드리는 날에는 꼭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매매의 마무리는 매도고요. 매수는 선택입니다. 매도는 필수인 거고, 결혼은 선택, 연애는 필수. 여러분들이 저 없이도 올바르게 포트폴리오를 작성하실 수 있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녹화든 라이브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녹화를 진행하고 있는 중간에서도 주가가 구 퍼센트, 아, 처음에 시작했을 때 오 퍼센트였거든요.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아무튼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라이브 대기 인원이 많습니다. 최근에 전고체 배터리 관련해서 부각이 나온 것도 있었고, 에이치엘비도 다시 한번 뜨겁죠. 유한양행이 에프디에이를 통과를 하면서 비교 분석해 주시는 분들도 많으신 걸로 알고 있고, 지금 초전도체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다시 한번 내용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고점에서 물려 계셨던 분들 한 줄기의 희망의 끈을 잡고 계시거든요. 아무튼 저는 녹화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실시간 라이브로 넘어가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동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중앙첨단소재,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자, 중앙첨단소재 매수가가 사천사백사십오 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 만 사천사백오십 원, 만 사천사백오십 원인데, 자, 이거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수익률은 이백이십사 퍼센트 더 이상으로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엑스큐어 같은 경우에도요, 요거는 추천드린 지 일주일 만에 백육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자, 매수가 여기 제가 반등 움직임 나올 때 이천칠백오십 원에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려서 지금 오천육백팔십 원, 오천육백팔십 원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라파스. 라파스 같은 경우 이거는 상한가 또 상한가입니다. 자, 지금 여기 이만 오천오백오십 원 넘어가고 있고요. 수익률이 백팔십이 퍼센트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종목들 뿐만이 아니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추천 종목도 같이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라이브로도 수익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에 이사오삼에 칠칠칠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같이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아홉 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문자 두 글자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좋은 많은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여러분들이 참여해주신 내용은 지금 잘랐습니다. 자, 여덟 시 삼십일 분, 제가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화면 보시게 되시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일 분의 차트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겨 나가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우리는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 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다음 종목도 한번 볼 건데요. 자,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은 엄청나게 급등을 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요, 하루에 십 퍼센트씩 꼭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셔서 목표 수익률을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가족분들, 가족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위에 보시면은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죠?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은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한 모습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바로 급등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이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게 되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그냥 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을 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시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는 드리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장이 아홉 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시고, 중장기, 중장기로 참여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다가 보내주시면 안 됩니다. 자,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하루에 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종목, 종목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종목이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지만 참여 가능하니까요. 위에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 가만히 앉아있는다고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 제 영상 시청하셨는지 알 수 있고 제가 여러분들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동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